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1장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부터 있는 말씀, 25절 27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가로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참 이 말씀을 언제든지 우리에게 새로운 힘과 또 소망을 주고, 우리가 이 땅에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새로운 은혜와 또 역사를 주시는 놀라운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께서 스스로 칭하셨죠. 왜 그렇게 칭하셨다고 그랬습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이시면서 산자의 하나님이십니다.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누구의 하나님이시라고요? 예? 예, 산자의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는 죽은 자의 산자예요. 예? 예, 산자예요. 우리는 산자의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아브람도 이삭도 야곱도 죽은 자의 산자예요. 예? 죽은 자의 산자예요. 죽은 자의 산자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름으로 불리우십니다. 근데 그들은 이 땅에서는 우리가 비록 죽은 자로 취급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살았다고 하십니다. 그는 어떤 사람이라고요? 살아있는 사람, 산자라고 칭하십니다.
하나님은 선인에게나 아니 악인에게나 모든 삶의 원칙과 삶의 방법에서 얻는 모든 은혜들을 다 제공하여 주십니다. 악인이라고 특별히 따로 대하시는 법은 없어요. 또 선인이라고 해서 따로 대하시는 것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없습니다. 다 동일한 은혜 속에 살아갑니다. 동일하게 햇빛을 주시고 공기를 주십니다. 천연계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동일하게 받게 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인에게나 악인에게나 사회에서 얻을 수 있는 기회, 성공, 발전, 성취 등 스스로 노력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항상 기회들을 제공하시고 삶의 성취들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인이든 선인이든 하나님은 공의 모든 사람을 사랑해 주십니다. 그들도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는 영혼들이요, 또한 우리 하나님의 따르는 사람들도 귀히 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건 무엇이 달라요? 다 똑같이 귀히 여기는데 어떤 것이 다릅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은 살아있는 사람이요, 하나님과 함께 있지 못한 사람들은 이미 살아있으나 죽은 자라는 것입니다. 영혼을 구원한다, 이 죽은 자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과 함께할 때에 예수님께서는 분명 우리에게 선언하시기를 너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가 죽음에서 어디로 옮겨졌어요? 생명으로. 그러므로 우리는 이 죽은 자였다가 어디로 옮겨진 사람들이에요? 산 자로 옮겨진 사람들. 죽어있던 생명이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쁨의 선물이 만약에 죽은 내 자녀들이 돌아온다면, 살아난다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또 여러분, 내 몸이 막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어요. 여러분 얼마나 기쁩니까? 감사합니까? 병들었던 내 몸이 다 낫고 아무렇지도 않고 다시 살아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은혜를 얻었을 때 여러분 얼마나 기쁩니까? 이루 말할 수 없이 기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이미 죽은 자이지만 이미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수의 영원한 부활이신 생명 가운데 연결되어졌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살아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곳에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나온 우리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생명을 부여하시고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영원히 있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축복을 받았음을 여러분 확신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산자로 여기십니다. 어떻게 보면 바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비통의 대상이, 아픔의 대상이에요. 고통의 대상이에요. 하지만 여기 있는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기쁨입니다. 왜요? 뭐가 있기 때문에? 살아있기 때문에. 바로 예 하늘의 생명으로 힘입어 살아있고 건강하고 움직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우리 모두를 인하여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기를 하나님이 얼마나 원하시겠습니까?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그랬어요. 나와 연결된 사람은 죽어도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에게는 죽음이 없어요. 그분은 생명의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생명의 본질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에게는 죽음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진 모든 사람은 산 것입니다.
시대소망 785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뜻과 능력으로 산다. 그들이 하나님의 생명을 받느냐에 따라 저들의 생사가 좌우된다. 가장 높은 스랍으로부터 가장 낮은 생물에 이르기까지 모두 다 생명의 근원 되시는 분에게서 생명을 공급받는다. 하나님과 하나이신 그분만이 나는 내 생명을 버릴 권세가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고 말씀하실 수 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신성 속에 죽음의 속박을 깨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셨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연결되어졌을 때에 우리는 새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뜰 때에 하나님과 연결되어지는 그 순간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사는 것입니다. 내 생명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힘으로 우리는 다시 일어나 다시 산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산 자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토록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렇게 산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확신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죽은 자가 아닌, 살아있으나 죽은 것과 마찬가지인 이미 죽은 사람이 아닌 진실로 산 자의 사람, 산 자의 삶, 죽은 자의 삶이 아닌 산 자의 삶. 여러분, 솔로몬이 그의 모든 삶 속에 왜 헛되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그죠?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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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새 아래 있는 모든 수고가 다 살아있는 모든 게 다 헛되다 그랬어요. 왜 그랬을까요? 죽으면 죽은 자에게는 다 부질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죽은 사람에게 1억이 있은들 무슨 소용이 있겠으며, 지금 죽은 자에게 억만금이 쏟아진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지금 죽은 자에게 어떤 새로운 지위와 명예가 주어진들 그 사람이 그걸 알겠습니까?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삶은 헛되다고 그럽니다. 헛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그 속담 중에 공수래 공수거, 그죠? 빈손으로 왔다가 예? 예, 빈손으로 돌아간다. 알렉산더 대왕도 이 11년 만에 이 온 땅을, 이 유럽의 온 땅을 정복했지만 내가 더 이상 정복할 땅이 없다고 한탄할 정도로 그가 빠른 정복을 이루었지만 그가 느낀 것은 허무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죽을 때 관을 자기 손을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관 밖으로 구멍을 뚫어서 자기 손을 내밀라, 내려놓으라, 바깥으로 내려놓으라 그랬어요. 관이 움직일 때마다 뭐가 빈손이 털렁털렁 그래. 나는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간다. 그러니까 이 왕국을 누가 취합니까? 너희들 중에 힘센 놈이 아무나 가져 그러는 것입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자기가 세운 왕국 누군가에게 준다는 거, 내가 뭐 누구 물려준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너희 힘센 놈이 아무나 가져 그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생명은 하나님께 옵니다. 삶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생명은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을 선인이든 악인이든 그분이 주시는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지만 하나님을 떠나서는 영원한 생명, 하나님이 주시는 부활의 생명, 그것은 악인들에게는 결코 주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악인들의 모든 삶은 허무할 뿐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들이 세상에서 아무리 자랑한들, 그 많은 걸 자랑하고 누린다 한들 그것은 그들에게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결국 무인 것입니다. 허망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에 마치 뭐와 같다고요? 바다에 한번 바람이 몰아치고 폭풍이 몰아치면은 싹 씻겨져 내리는 뭐와 같아요? 모래성과 같다 그랬습니다. 흔적 없이 사라집니다. 어떻게 보면 마지막 심판날에 유황으로 불로 심판을 받는다는 것은 그들의 삶이 그런 허무함을 더욱 여실히 나타나고 증거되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이 화장할 때의 그 모습, 처음 화장할 때의 모습을 봤을 때 참 충격을 받았어요. 가슴이 막 확 답답함에 무너지는 것이 아픔이 더 큰 아픔으로 다가오는데, 내가 마지막 날 내 몸이 어떻게 사라지겠다, 내가 예수님이 내게 내 마음이 없으면 내가 어떻게 되겠다, 저와 같이 되겠다고 하는 것들을 미리 하나님의 심판을 미리 보는 것 같았어요. 비록 이 땅에서는 어떤 저렇게 불로써 한 줌의 재로 사라질지는 모르지만 영원한 심판 날에는 결코 한 줌의 재로서 사라져서는 안 되겠다는 것입니다. 즉 아브라함처럼 이삭처럼 야곱처럼 누구의 하나님이요? 산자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이요? 바로 이 손희봉의 하나님이 되시길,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렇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 앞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불려주셨던 것처럼, 그래 나는 손희봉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만큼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누구의 하나님으로 불려요? 나의 하나님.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기를 원하십니다. 마치 부모들이 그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잘 살고 건강하며 복받은 사람들의 삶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렇게 오늘 이 하루도 살기를 원하신다. 결국 죽은 자의 모습이 되길 원치 않습니다. 환자가 되길 원치 않습니다. 못 먹어서 비빌대는 그런 불쌍한 모습으로 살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아무런 소망 없는 어떤 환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사는 걸 원치 않으세요. 건강하고 활력 있고 활기찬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늘의 산자의 모습으로 하루하루의 삶이 저 하늘 생명책에 아름답게 기록되어지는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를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영원히 죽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지금 이 순간은 영원히 죽음을 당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브라함도 영원한 죽음을 당하지 않았어요. 왜요? 그는 하나님께서 분명한 뭐하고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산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 그는 잠깐 잠을 잘 뿐이에요. 좀 긴 잠이. 긴 잠을 자지만 그는 어떠해요? 죽은 자예요, 산 자예요? 산 자예요. 쟁투 각시대의 대쟁투 300페이지에 보면은 선지자 이사야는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티끌에 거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를 내어 놓으리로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우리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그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우리는 이 사망의 저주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이라 하셨던 그 명령대로 선악과를 먹음으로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라 명하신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주 안에서 부활의 소망과 부활의 기쁨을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우리는 산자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명이신 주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그분의 사랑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그분의 인자하심을 인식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이 이 온 세상 사람들에게 내려왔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느끼십니까? 뭐가 내려왔어요? 하늘이 내려왔어요. 온 우주의 하늘이 이 땅으로 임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늘이 지금 어디에 내려와 있어요? 내 마음속에 내려와 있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으로 내 마음은 하늘이 될 수가 있습니다. 누가 계시면, 내 마음에 우리 주님 계시면 하늘이시기 때문에 내 마음은 하늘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 계신 그곳이 천국입니다. 그럼 내 마음이 천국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이 무한하신 하나님의 마음에 접촉하도록 하셨다라고 교육 81페이지에 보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누구의 마음에 접촉되도록요? 하나님의 마음에 접촉하도록. 하나님의 마음에 연결되진 마음은 산 사람입니다. 그에게는 후회함이나 그에게는 어떤 헛됨이 다시지 않을 것입니다. 그가 행한 모든 것들은 살아있는 기록들이요, 그가 행한 모든 것은 그의 우리에게 영원토록 유익으로 남아있는 아름다운 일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이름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당신의 것으로 주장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죽을 육신 가운데 거하는 그리스도의 영에 소생케 하시는 능력이 모든 영혼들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묶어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증거합니다. 우리는 주의 사랑의 줄로 묶임 바 되었다 그랬어요. 우리는 주님께서 사랑의 줄로 꽁꽁 묶여서 이 세상의 그 어떤 권세나 그 어떤 나라나 그 어떤 영광으로도 이 사랑의 줄을 결코 끊을 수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줄로, 생명의 줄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꽁꽁 묶어 놓으신 것입니다. 결코 끊어지지 않는 줄로요. 감사하지 않습니까? 내가 뭐하지 않는 한 하나님 나 싫습니다라고 내가 스스로 거절하고 내 마음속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지 않는 한 우리 주님은 나를 붙드시고 나를 인도하시며 나와 함께 하시고 이 죄악 세상 속에서 내가 산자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나의 길을 인도하고 있음에 대해서 여러분 감사와 찬양을 드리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행복한 것입니다. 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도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며 그렇습니다. 나를 붙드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의 길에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분명한 역사를 보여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주님께 구하지 않는다는 것은 참 바보 같은 일이겠죠. 이 세상을 마치 나 혼자 살아가는 것처럼 살아간다고 하면은 얼마나 바보 같은 사람입니까? 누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가력 부분 기별 2권 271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 자신이 하늘 아버지의 독생자이심을 주장하셨으나 사람들은 불신에 갇혀있고 편견에 사로잡혀 있으며 거룩하고 공의로우신 주님을 부인하였다. 주님께서는 사망의 속박에서 벗어나셨으며 개선의 부활을 하셨고 빌려 쓴 요셉의 무덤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선언하셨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또다시 주님께 귀속되었으며 의인들은 예수님 안에서 자유를 얻어 무덤에서 나올 것이다. 저들은 세상을 유업으로 받으며 사망에서 부활할 가치가 있는 자들로 간주될 것이다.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아멘. 여러분, 해와 같이 빛나는 그날 아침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의 아침이야말로 얼마나 영광스러운 아침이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의 주 초항을 받게 되실 그때에 얼마나 놀라운 광경들이 전개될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날, 우리가 저 공중으로 들려 올려받음을 받는 그날, 얼마나 놀라운 광경이 이 땅에 벌어지겠습니까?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죽어있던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의 모든 무덤에서 일어나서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며 사랑하는 가족들을 또한 찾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망을 이기셨고 무덤의 속박을 다 끊고 나오셨습니다. 진정 우리 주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이 땅에 한순간순간이라도 결코 죽은 자의 삶이 아닌 산 자의 삶으로 살아가시게 되는 놀라운 주님의 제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말씀을 드립니다.